조금 전 방금 전에 지금 예, 나무 자체가 저희가 이제 경사지라 올백형으로 만들기 위해서 지금 현재 엔진톱으로 이 부위를, 이 부위를 예, 큰 주지 자체를 하나 없앴습니다. 없앴고, 왜 없앴느냐, 이게 살아있으면 현재 새로 나와 있는 이 삼 년차 나무 자체, 이 가지 자체가 튼실한 가지가 죽어버립니다. 예, 그래서 요 가지를 살리려면 반드시 이게 나가줘야만이, 예, 이 주지 자체가 나가줘야만 이게 살아납니다. 근데 대부분의 농가에서 이 좋은, 예, 이 가지를 생각을 못하고 대부분 아까워서 이 주지 자체를 아낍니다. 그러면 반드시 이 나무 자체가 햇빛과 이 공기 흐름이 안 좋아서 고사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저는 대신에, 예, 지금 현재 이 나무 자체도 삼 년차 된 나무입니다. 예, 그래서 요 나무를 살리고 낮고 과가 열렸을 때 감 따기도 굉장히 좋고, 또 뿌리에서 굉장히 이 가지가 가깝기 때문에 과가 열렸을 때도 항상, 예, 이 나무에는 대과가 옵니다. 그래서 요 주지를 살렸습니다. 살리고 난 다음에, 예, 항상 전지는 이 끝에서 들어가야 됩니다. 기준선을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기준선에, 예, 항상 최선단, 선단에 한 눈은 잘라, 잘라 버립니다. 왜 그러냐면, 예, 이와 같이 눈이 여러 개 있지만 맨 끝눈 자체는 항상 나올 적에 약 한 삼 일 먼저 나옵니다. 그래서 예, 꽃눈 자체가 같이 발화를 되기 위해서 첫눈을 제거해 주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나머지 선단들도 예, 일 번 선단과 같이 경쟁을 하기 때문에 예, 항상 낮게 잘라줘 버립니다. 이렇게 예, 항상 이 가지가 이 가지를 이길 수 있게끔, 예, 일 번 가지는 하나가 되게끔 우리 농민이 반드시 지정해 줘야 됩니다. 예, 밑에 가지도 마찬가지겠죠. 예, 옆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와 같, 이와 같이 하면은 현재 다 된 상태입니다. 예, 그 다음에 예, 보통 일반 과수나무에서 이렇게 뿌리와 가까운 주지에 이 결과지가 나오기 굉장히 힘든 부분입니다. 최소한 이 가지를 받으려면 이것도 현재 일 년, 이 년, 삼 년 된 가지입니다. 삼 년을 겪어야만이 이와 같은 좋은 가지가 열릴 수 있습니다. 항상 결과지는 지금 이 한 뼘과 같이 다 한 뼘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짧아야만이 영양 흐름도 가깝고 뿌리에서 영양 흐름도 가깝고 여기에서 놓은 꽃눈은 반드시 예, 이 나무에서 최고 대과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결과지는 항상 짧은 걸 선택해야 됩니다. 예, 일 번 가지는 일 번 꽃눈은 항상 제거해 줘 버립니다. 제거해 줄 때도 될 수 있으면 눈 자체가 예, 옆눈이나 윗눈을 선택하기보다 아랫눈을 선택해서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느냐면 예, 아랫눈을 선택하게 되면 항상 꽃눈 자체가 일자 형태로 나옵니다. 이렇게 일자 형태로. 근데 옆눈을 선택하면 이게 방향이 어디로 갈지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될 수 있으면 예, 꽃눈을 선택할 적에는 항상 예, 밑에 붙은 눈을 선택해야만이 내가 원하는 정확한 방향적으로 나오게 됩니다. 예, 요것도 예를 든다 마찬가지겠죠. 예, 요렇게 옆눈을 선택하기보다도 밑에 있는 눈을 선택하면 제일 확실합니다. 나무는 항상 정부우세성이라는 변치 않는 진리가 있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나무의 중앙에 있는 꽃눈 자체는 항상 예, 그 항상 직선으로 구십 도 이상 직선으로 자라려고 하는 성질이 다 있죠. 모든 나무의 성질은 이 변치 않는 진리입니다. 정부우세성이라는 거. 그래서 항상 이 정지전정이라는 것은 예, 정부우세성이 과한 것은 예, 우리가 임의로 깨트려 주는 것이고, 또 정부우세성이 약한 것은 우리가 좀 더 정부우세성을 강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이 손전지의 큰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예, 선단이 높은 가지를 다 자르고 나니까 현재 크게 문제될 가지는 별로 없습니다. 예, 이렇게 이 측지에서 강하게 정부우세성이 강하게 난 것은 항상 이렇게 지금과 같이 끝눈을 잘라 버립니다. 그렇게 해서 영양 흐름 자체의 힘을 좀 죽여주는 거죠. 예. 대신에 영양 흐름 자체가 예, 대신에 이 꽃과 같이 영양 흐름 자체가 현재 처진다, 이 과가 달린 상태는 밑으로 처져 버리면 힘이 죽여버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선단이 살아있는 것을 살리는 거죠. 예, 보통의 농가에서, 예, 보통의 농가에서, 어, 그, 보통 도장지 자체를 다 잘라 버리는데, 크게 잡으세요. 크게. 꺼봐.